자, 그러면 엘림으로 가야 되죠? 엘림? 자, 좀 줄이고. 엘림. 엘림, 엘림. 어, 엘림을, 뭐야 이게. 축하하오. 좋은 여행 되시길. 뭐야. 지금, <laughs> 좋은 여행이 아니고, 아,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엘림까지 이거 어떻게 가? 그리고 엘림 어디, 방향도 잘 모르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내가 원래는 위쪽으로 해서 왔었나? 아닌데? 어, 잠깐만. 밑에 쪽에는 없잖아요. 이게 아닌데? 결국에는, 어, 잠깐, 매직, 잠깐, 나 레벨 몇이지? 이십오, 이십오 있어요. 이십오. 나 이십사네. 마법을, 어서 오시게! 어, <laughs> 마법을 배운다. 레벨, 어, 어, 레벨 이십. 아, 이거 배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왠지 일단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단타 공격하는 마법 캐릭터한테 이, 이, 그게 haste가 좋을지 안 좋을지 진짜 모르겠는데. 어, 뭐지? 너 뭐니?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있나, 이것도? 이게, 보시면 이게 처음에 뭐 달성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처음에 게임 들어올 때. 그게 아마 여기에 있는 그런 서브 이벤트, 아이고 깜짝이야. 서브 이벤트 같은 것들을, 어, 얼마나, 어, 달성을 했는가, 뭐, 그거를, 어, 확인하는 것 같아요. 이게 서브 이벤트를, 이제 메인 이벤트를 제외하고 서브 이벤트는, 어, 물론 스토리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서브 이벤트까지, 어, 몽땅 다 채워주면, 어, 좋겠죠? 어, 그렇지만, 어, 좋겠는데, 어, 제가 뭐, 어, 절대로, 네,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어, 어, 여러분들 그 빠른 진행을 위해서, 네, 제가, 네, 그러는 거지, 절대로, 어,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아, 근데, 엘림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서부 마델린에 가서, 마델린 가면 마차가 있을 거예요. 마차가 근데 왜 서비스엔 없는 거야? 내가 못 찾는 건가? 근데 일단은 뭐 마델린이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금방 갈 수 있을 거예요. 어, 엘림 있다. 북쪽, 북쪽 마델린. 오케이. 잘 오고 있습니다. 이 돌, 돌바닥을 잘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잘하죠? 맵을 아주 꿰뚫고 있습니다. 뭐 꿰뚫기보다는 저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쪽 확실하죠. 요거는 외웠어요, 확실히 제가. 그쵸, 마델린?
자, 여기서 어, 이쪽으로 가면 발리의 교단은 여전히 잔재하고 있는데 대체 어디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걸까요? 틀림없이 바일에게 점령된 폐허 어딘가에 그들의 본거지가 있을 거라고요. 그렇군요. 오케이. 어, 엘림으로 보내줘. 잠깐만. 엘림 가기 전에 잠깐 템 정리를 잠깐 볼게요. 음, 음. 어, 일단 단타 공격을 하는 캐릭터로서 피반이 있는데, 야, 이거를 어떡할까? doubling을 하나 더 껴야 되나? 지금 그게 굉장히 고민입니다. 이건 뭐지? 어, 에이피. 에이피 중요하죠. 에이피가 백칠십삼, 백삼십오. 뭐, 중요합니다. 야, 이 powering. 야, 이거 정말 굉장히 지금 고민이에요. 진짜 고민이에요, 진짜로. 가만있어. 일단은, 아, 일단 잠깐 마을로 가서 왠지 엘림 가면, 어, 만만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너무 듭니다. 그래서, 어, 아, 역시 무기상점을 안 들릴 수가 없죠. 어서오세요. 자, 무기상점을 안 들릴 수가 없고, 음, 어, 어서오세요. 어, 아유, 아유. 잠깐만. 이게 다야? 아, 이게 나, 아니, 저, 이거가 아니라, 액세서리를 사야 되죠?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미안해, 미안. 나 지금 너의, 너의 대사를 읊어줄 여, 여력이 없어. 뭘 드릴까요? 어, 어, 얘 아닌데? 어, 잠깐만. 나쁜 아저씨. 힝. 알았다, 알았어. 아, 그거 없네. 얘 그거 아니었구나. 어, 여기 무기고, 아, 잠깐만. <laughs> 무기가 하나 더 있, 있을 텐데. 내 기억에 이게 붙어 있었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요. 뭐 중요한 대사 같지가 않아서. 어, 여긴가? 어, 여기 같죠? 오케이. 잘 굴러보세요. 어, 장신구. 오케이. 야, 이 doubling인데, 지금 Storm Amulet을 지금 끼고 있죠? 네, doubling. 어, 뭐야, 이게. 아, 에이피를 올려주고 공격력을 올려주는. 이게 짱이죠? 네, 오천 원. 괜히 오천 원 하는 게 아닐 거예요. 하, 괜히 오천 원 하는 거 아닌데. 일단 하나를 더 삽시다. doubling 하나 더 사고, 그 다음에 잘 굴러보세요. 갑옷 and robe. 여기에 뭐 좋은 게 있는지 조금 볼게요. 마법 망토고 플레이트 아머인데, 이 플레이트 아머가, 어, 지금 다 끼고 있을 것 같죠? 어, 어, 그쵸. 다 끼고 있어요. 야, 이거 체력 삼십 올려주는 게, 어, 많은 도움이 되는지, 어, 모르겠는데, 도움이 될까요? 삼십이? 공격력이 지금 이백오십칠이고 백구십오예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이백을 넘겨줘야 돼요. 이백십이 되죠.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다. 얘한테, 예, 피해 반지로 마법사지만 체력을 올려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요. 됐죠? 이 정도면, 어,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제 기억에는 여기 무슨 뭐 전설의 곡괭인가? 뭐가 있는데 제가 안 샀어요. 돈을 너무 달래서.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생각나네요. 여기 오니까. 자, 다세요. 수도 엘림까지 갑니다. 어우, 좋아요. 엘림 도착. 클레어 공주. 어, 체레인트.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어떻게 된 거예요? 어째서 바일들이 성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 드, 들어와 있는 거죠? 성벽에는 결계가 쳐져 있을 텐데. 그, 그 결계가 사라져버렸어. 그럴 리가요. 삼백 년 동안 수도를 지켜온 성벽의, 성벽의 결계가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결계는 이미 오래전에 없어져 버린 것 같소. 바일들이 이제야 알아차리고 들어온 것뿐이요. 아, 그런 일이. 기사들은 모두 어디 간 거죠? 마법사들은, 시민들은 보호해야 할 사람들은 어디 간 거랑, 어디, 어디 간 거냐고요? 아무리 성벽이 망가졌다고 해도 이렇게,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모두 도망쳐버렸어. 어차피 성벽 안에 숨어있던 기사들입니다. 바일들과 싸울 능력이 없을 겁니다. 우리들이 할 수 있는 한은 하고 있지만 힘이 모자라고 한계가 있다고. 슈미치가 위험해. 슈미치에게, 슈미치에게 가야 해요. 조심하시오. 나도 바일들을 처리하고 가야겠소. 오케이. 어, 뭐, 얼마나 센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야, 이거 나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어, 아니구나. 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크리티컬일 뿐인데, 이거. 피해야죠? 피했죠? 방금 완전 멋있게 피했죠? 아! 야, 짜샤. 오케이. 오케이. 짜샤. 그리고, 빠세. 오케이. 어, 좋은데? <laughs> 좋죠? 네, 크리티컬이 막 터지네요. 일단은 그 바일들을 피할 수 있는 그 액세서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인가? 수도가 온통 바일들에게 짓밟히고 있습니다. 괴물들을 몰아내 주십시오. 당신의 권능으로 주교님. 왜 그렇게 슬퍼하는가? 보게 아름답지 않은가? 무슨 말씀을? 아스타로트님께서 말씀하시길 이 수도를 이제 바일의 것이라고 하셨네. 아스타로트? 갈라드리엘님이 우리 위에 강림할 날도 멀지 않았네. 버거운 결계가 사라졌으니 그분이 오시기 한층 편하게 되었지. 겨, 결계를 없앤 것이 바로 너? 혼자 힘으로 힘들었어. 실체 성벽은 위대하신 선조들의 마법으로 축적되어 있는 건설, 축적되어 건설되었던 것이라 나와 수많은 교원들이 마법력을 더해도 간신히 해낼 수 있을 정도였네.
그대가 큰 도움이 되었네, 오펜하이머. 내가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니까. <laughs> 내가, 내가 눈이 멀었다. 악마에게 실체를 넘겨주고 말았구나. 그 멍청한 머리와 못난 검술로 기사단, 기사단장복을 입었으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텐데 무엇이 그렇게 슬픈가? 나도 실체 기사다. 너와 함께 가겠다. 아니! 으아! 짜! 가엾은 자. 죽었네요. 애들이 뭐 다 비켜주니깐요. 슈미츠! 전하! 전하! 아, 안 돼요. 내 힘으론. 아, 기사들은 모두 어디 간 거냐? 왕께서 위험하시다. 그, 그러지 마, 누나. 소용없어. 전하. 그렇게 말하지 마, 누나. 슈미츠. 모두 도망갔어. 당연하지. 이 성에서 바일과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성벽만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었는걸. 슈미츠, 미안해. 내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내가... 아니야, 누나. 제 시간에 와주었어. 슈미츠? 내가 왕으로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할 일이 있어. 대관식이야. 누나와 나만의. 한 명의 마법사와 한 명의 기사가 있으니까 우리의 증인이 되어줄 거야. 누나, 시간이 많지 않아. 슈미츠, 그만둬. 어서 나가자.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안 돼. 들어줘야 해. 이건 내가 왕으로서 내리는 처음이자 마지막 명령이야. 실치를 세우신 위대하신 선조들과 조화의 엘리오스 앞에서 나 당신의 후예가 엄숙히 선서합니다. 여기 실치의 여덟 번째 왕 슈미츠가 나의 누님이자 제일 계승권자인 클레어에게 왕위를 계승하니. 으, 으. 어? 이제 클레어, 실치의 제아홉 번째 왕 선대왕과 엘리오스의 뜻에 의해 이 나라를 계승합니다. 선대왕의 죽음으로 법에 따라 제일 계승권자인 클레어 반 에스프 실치에게 실치에게 <laughs> 슈미츠, 슈미츠! 행복해지는 사람은 한 사람뿐이구만. 누구야? 누가 행복해진 거야 지금? 누구지? 슈미츠, 금방 돌아올게. 미안, 기다리고 있어. 누구냐? 일단 세이브 세이브 하고요. 가보자.
검은기사? 대관식은 다 끝났나? 누구냐? 이놈은 괴물들이 가득 찬 성에서 둘만의 대관식이라. <laughs> 멋진 장면이야. 하지만 누가 오늘 축복해주지? 그리폰들이? 가골들이? 넌 누구냐? 누가 함부로 성에 흑발을 들여놓느냐? <laughs> 이 자식, 결계를 없앤 것이 네 짓이냐? 수많은 사람들의 뜻이 하나가 되어 이룩한 일이지. 이미 오래전에 성벽 안에서 이 수도는 썩어나고 있었다. 배에 기름만 찬 귀족들에게, 바알들에게 고통받는 실체 주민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느껴보도록 배려해 주었는데 고맙다는 인사라도 해야 하지 않는가? 뭐야? 수도에 바알들을 끌어들이라니 제정신이냐? 너도 실체의 주민이 아닌가? 호호, 이런 이런. 야래 야래. 끝까지 도도한 공주님이시군. 상황도 파악하지 못하시나? 공주님께서 들어오실 때부터 지켜보고 있었지. 진작에 없을 수도 있었는데 세 번째 국왕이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려주었다. 내 손으로 세 명의 국왕을 죽이는 즐거움을 위해서 말이야. 설마. 그렇다. 네 아버지 선대국왕 클레멘츠는 죽었다. 바로 이 칼에 의해서. 그리고 네 동생도 이제 내가 죽을 차례다. 죽일 차례다겠죠? 뭐라고? 뭐라고? 너무해! 슈미츠를, 아버님을, 어떻게 그런 짓을. 저항할 힘도 없었던 그분을. 그럼 저항할 힘이 넘치시는 우리 공주님의 목숨을 가져가 보실까? 뭐라고? 너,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다. 어, 전투네요. 용서하지 않겠어. 얼마든지 너 없애버리겠다. 어, 클레어가요. Hellfire 시원하게요 합니다. 발레할까 버서커를요 써주고요. 그 다음에 듀란의 기합을 한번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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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그 다음에 아루스도, 아루스가 아, 왜 나 잘못된 것 같은데 락다운 시원하게 한번 써주고요. 어, 야, 안돼 안돼. 어, 어떡하지? 어, 야, 마스큐어 시원하게 전체 회복이죠. Hellfire를 여기다가 써줍니다. 바바바바. 그 다음에 썬더 대시 시원하게 한번 써줄까요? 썬더 대시. 그렇죠. 그 다음에 마스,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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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스 아니야. 아유, 마스큐어 시원하게, 마스큐어 락다운 시원하게 한 번 더. 보암몸을 외쳐줄까요? <laughs> 보암 외쳐주고요. 야, 왜 영달어, 왜? 왜 그러는 거야? Hellfire 한 번 더 시원하게 갑니다. 해, 해, 해와, 이, 와, 이거 생각보다 안 단다. 그 다음에 썬더 대시 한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마, 야, 야, 마스큐어. 마스큐어. 뾰로롱. 야, 야, 야. 야, 락다운 한번 써줄까, 다시 한번? 왜 안 나가는 거야, 이거? 야, 찌르기. 육십일? 이거 갖고는 택도 없는데? 간다. 이야, Hellfire, 다, 다, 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마스큐어 시원하게. 마스큐어. 그 다음에 썬더 대시 한번 써줄까요? 썬더.
대시. 야, 했는데 피했어, 피했어. 망했다, 망했다. 어, 아무튼 락다운 시원하게요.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이야, 찌르고, Hellfire. 그 다음에, 야, 어, 안 된다. 이거 안 나간다. 이제 마스크 없다, 마스크. 이거는 아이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사연참. 야, 사연참을 막았어. 야, 니가 막았어? 아니야, 아니야. Hellfire 써주고요. 그 다음에 락다운 써주고요. 그 다음에, 야, 옷, 아, 야, escape가 아니지, 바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템에서 정선 내가 먹을게요. 정선 먹어주고요. 자, 자연참을 일, 이, 삼, 사까지. 오케이. 자, Hellfire 시원하게요. 갑니다. 칼데아가 마스큐 한번 써줄까요? 마스큐요. <laughs> 락다운 시원하게. 아르스 왜 이거 안 나오는 거야? 고함을 외쳐줄까요? 고함. 고함을 외치면 뭐가 뭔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어택 마무리. 야, 이거 택도 없네. 자, Hellfire 갑니다. 어, 마스큐를 쓸 필요는 없고요. 네, 버서커 한번 써줄까요? 오케이. 공격력을 올려주니까요. 스톤 다운 따사. 그 다음에, 야, 이거 어떡하지? 아, 안돼, 안돼. 야, 고함 뭐야 이거? 고함 뭐냐고. Hellfire. 그 다음에 기본 어택 한번 할까요? 빠사. 어, 거의 다 지금 잡아가는데, 야, 스톤 다운. 그 다음에 어택으로 마무리. 여기서 찔러주고요. Hellfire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큐어를 여한테 여기 써줘. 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오케이. 야, 야, 아우, 야, 너네 너무, 야, 너무 마무리 빠세. 그 다음에 큐어를 역시 클레어를 써줘야 되겠네요. 아르스는 왜 그게 안 나가는 거야? 뭐가 문제인가? 뭐가? 뭐가 문제야? 어, 이렇게 되면은, 오케이, 막았죠? 여기서, 야, 오케이, 막았어요. 막았어. 좋았어. 막는 거 좋아요. 짜사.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를 쳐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무리. Hellfire로 시원하게. 야, 너 피하면 안 되지. 아, 야, 마무리 짜사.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슬슬 그걸 해야 되겠네요. 이제 또 템을, 템으로 체력을 채워야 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죠? 자, 여기서 마무, 야, 야, 이거 피하냐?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는 건 좋죠. 짜사, 마무리 이렇게 써주고요. 오케이, 피했어요. 그 다음에 찌르고요. 아, 마무리. 저 잘하고 있죠? 아사, 피해, 피해야 돼! 야, 아, 이 네 명이서 집중 공격하는데도, 어, 야, 피했어, 피했어. 어, 야, 피해, 피해. 마무리. 자, 마무리를 줘주고요. 마무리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얘를 집중 공격. 와사. 와사, 와사. 아루스가 찔러주고요. 자, 여기서 마무리 빠세, 빠세, 오케이. 휴, 제법 하는군. 헛소리. 어, 뭐야. 뭐야, 이놈들. 오크들, 아, <laughs> 오크들이야! 이런. 오, 오크입니다. 포위되었습니다. 그건 나도 알아. 이 멍청한 돼지가 돼지 같으니라고. 우리가 아니야. 저놈을 공격해. 이 바보들, 누구들 공격하는 거야? 저놈들이다. 이쪽이 아니라고. 이 자식들 뭐야? 비켜. 모두 조심하십시오. 아, 이거 바로 공격이네. 야, 이거 뭐야? 안 돼. 야, 나 이거 없을 텐데. 체력이 차나? 아, 아니구나. 얘 되게 약하네. 아, 오케이. 좋아요. 이 정도면은 뭐. 아니구나, 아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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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발데아가 큐어를 누구한테 써줘야 되냐면, 어, 나, 내가 먹어야 되겠다. 아유, 아유, 어떡하냐? 마무리. 어, 어떡해, 어떡해. 야, 안 돼, 안 돼. 어, 위험했다. 어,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야, 발, 큰일, 큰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누가 줘야 되냐면, 자, 듀란이 마무리. 헬화열을 여기다 써줘야 되나? 안 돼, 안 돼. 야, 너 피하면 어떡하냐. 아, 안 돼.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이게, 야, 그걸 해화를, 야, 해화를, 야, 야, 해화를 피했어. 야, 야, 진짜 너무한다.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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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정션을 내가 먹어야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정션 먹고, 조금만 참아줘, 조금만. 벨가루스가 죽으면 안 되는데. 벨가루스가 죽으면 안 돼요. 듀란이 여기서 써주고요. 한다, 마스큐어. 시원하게. 마스큐어. 오케이. 아, 일단 마스큐어로 한숨 돌렸는데. <laughs> 한숨 돌렸다고. 뭐 하는 거야, 대체. 야, 이렇게 한숨 기껏 돌렸더니. 오케이. 마무, 의리 찌르기. 야, 이거 안 걸리네. 벨가루스한테는 안 되겠지? 벨가루스, 야, 벨가루스 죽었어. 야, 진짜 너무하네. 잠깐, 발레아가 체력이 굉장히 낮죠? 야, 이겼다. 아, 크리 터졌네. 비켜, 이 자식들. 방해하지 마. 아, 안 되겠습니다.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크리치님. 채, 그래. 적인지 아군인지 니놈들이 뭘 알겠느냐. 멍청한 짐승들. 이 연회를 열어준 것이 누군지도 모르는군. 비켜, 너희 자식. 죽여버린다. 크리치님, 어떻게 할까요? 일단 피하자. 기회는 언제든지 다시 있다. 살아서 무너지는 수도를 지켜보는 것도 좋겠지. 새로운 국왕 폐하 아가씨.
도망가게 놔둘 줄 알아? 아니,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죽었는데 얘는. 발데아가 마스큐어를 써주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 야, 어떡하지? 야, 아야, 아. 야, 이거 일단 이거 치고, 아루스가 소생약을 클레어에게, 그 다음에 큐어를 클레어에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 다음에 클레어가 회화를 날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얘, 얘 쓰고, 오케이. 짜사. 어, 어떡해. 나 정션, 정션 내놔. 안돼, 클레어에게는 안돼. 클레어는 안돼. 야! 오케이. 이야, 대화. 땅, 땅, 땅. 오케이. 빠사, 빠사. 오케이, 마스큐어 시원하게. 마스큐어. 오케이, 여기서 마무리를 져줘. 야, 마무리를 져줘야 되는데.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직 클레어가 회화가 남았, 회화가 남았어요. 아유, 야, 얘야, 얘 아닌데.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얘, 얘, 얘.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소생약 획득했네요. 오케이. 아니야. 회화를 여기다 마무리를 져줍니다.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야, 뭐야, 발대가 죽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회화 없어, 회화 없어. <laughs> 찌르기! 안 돼, 듀란 피해야 돼! 듀란 피했다. 어, 그래도 죽은 애들한테 때려가지고, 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따사. 그 듀란이 갑니다. 마무리. 야, 의리가 안 통하네. 마지막 의리 공격이었는데. 자, 찌르기. 오케이. 왜? 왜 당신이 흥분하는 거예요, 듀란? 도리어 내가 맥이 빠져버렸다고요. 찾고 있었던 놈입니다. 젠장. 이러고 있을 틈이 없어요. 이러고 있는 동안에도 수도는 엉망이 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모두. 발데아 말이 맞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구해야 합니다. 우리들만이라도 나서야 해요. 그 말이 맞아요. 어서 가요. 야, 이거, 아, 일단 세이브 세이브. 아, 세이브 세이브 하기 전에 체력 좀 채워봅시다. 아, 죽었어, 얘. 어, 얘 뭐 가능하겠죠, 마법이? 마스큐어가 안 되는구나. <laughs> 안 돼요. 소생약. 네, 소생을 하고요. 자, 여기서 마스큐어를 쓴다고 해서 살아나지 않겠죠? 해볼까요? 마스큐어 보면 이게 되면 좋을 텐데. 안 살아나요. 안 살아납니다. <laughs> 소생약 쓰고요. 됐죠? 안 살아나요? 그러면 약간 좀 채워놔야겠어. 아, 나 진짜. 정션을 조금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하이 포션.
근데 얘는 왜 에이피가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참. 이, 이유를 알 수가 없네. 하이 포션 한 번 더. 포, 아, 포션 있네요. 저기 포션. 포션이 있으니까. 일단 하이 포션과 포션의 적절한 배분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포션 있죠? Potion. Potion, potion. 그래서 딱 채우면 좋겠죠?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깔끔하게 세이브 세이브 하고요. 가보죠.